여러분, 인스타그램에서 떠도는 제 지인 사진에서 캡처했습니다. 자, 이분에게는 당첨이 된 사실이 행운일까요? 불행일까요? 라고 질문하는 글이 떴어요. 여러분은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909회 드디어 종합편 시작합니다. 자, 나이송송님 자료 토대와 로또박 자료 중심으로 분석을 하겠습니다. 자, 종합편이니까 믹스시킨 거예요. 나이송송님 자료 나올 만한 걸 두 가지 요일 뽑아서 했습니다. 이제 어저께 방송에서 나이송송님 중박 자료하고 쪽박 자료 했던 거 총 14수 뭉치니까 14수예요. 합쳐서 단번대가 2번, 6번, 10번대 12, 13, 17, 20번대 21, 22, 26, 30번대 32, 33, 34, 36, 39, 40번대가 42번, 총 14수. 굉장히 적게 남았어요. 두 수를 합쳤는데도 적게 나온 거예요. 그래서 근데 이번에 이제 그 나이송송님 전체적인 흐름 보면 30번대가 좀 강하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40번대가 약하게 나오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뭐 평균적으로 그냥 그런대로 그럭저럭 적당하게 나오고요. 자, 나이송송님 자료는 단번대와 40번대가 약합니다. 그리고 30번대가 굉장히 강하게 나와요. 그리고 이제 멸구간은 없다고 보는 건데, 이제 제 생각에는 단번대가 있을 것 같긴 해요. 한 구간. 자, 그리고 이제 로또박 자료입니다. 로또박 자료는 적당하게 18수, 나이송송님 적게 나온 거예요. 이건 18수 적당하게 나온 거고, 단번대 2, 4, 7, 10번대 12, 13, 17, 20번대 20, 22, 26, 28, 30번대 32, 33, 38, 40번대가 41, 42, 43, 44, 45. 너무 많이 나왔죠? 그쵸? 로또박 자리에서는 40번대와 20번대 전체적으로 고루고루 나올 건데 40번대 위주로 중심수로 나올 것 같다라고 예상이 됩니다. 여기는 여기가 중심이에요. 여기가 중심, 여기는 여기가 중심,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이제 흐름은 여기까지 봤고요. 연번 한번 볼게요. 나이송송님 12, 13 이어지고요. 21, 22 이어집니다. 그리고 32, 33, 34 이렇게 이어지고요. 그리고 없어요. 그리고 이제 로또박 같은 경우는 12, 13 이어지고요. 그리고 32, 33, 41, 42, 43, 44, 45 쭉 이어지고요.
이렇게 되면 연번이 있습니다. 연번 한수 출 가능성 높아요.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리고 또 하나, 자, 나이 선생님이 중박이 하나 끼어들었죠. 그렇다면 퐁당수는 안 볼 수가 없죠. 퐁당수를 꼭 봐야 됩니다. 퐁당수는 몇 번이냐? 당연히 여기에 35번 퐁당수가 하나 끼어 들어갑니다. 퐁당수. 이제 그렇다고 무조건 나오는 건 아니지만 이번엔 퐁당수가 굉장히 적게 나왔어요. 35번 나이송선생님 자료 보시는 분들은 참고하세요. 그리고 로또박 자료입니다. 로또박 자료는 퐁당수 안 봐요. 쪽박 매장 위주로만 하기 때문에. 쪽박 매장에 한 곳을 방송했는데 한 곳은 방송을 안 했어요. 근데 그걸 이제 제가 나름대로 분석한 거에서 믹스시켜서 한 겁니다. 그리고 이제 로또박 거는 연번을 많이 보는데 연번이 이렇게 많이 나왔다는 건 필출이고요. 그리고 이제 제수 있었죠. 제수 제가 제일 처음에 일요일날 방송했던 거 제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제수를 먼저 재볼게요. 자, 나이송자님은 그대로 믿고 이렇게 들어가고, 로또박 자료에서는 2번이 제수가 됩니다. 그리고 4번도 제수가 돼요. 그리고 13번 제수가 되고요. 그리고 14번이 제수인데 없고, 그 다음에 29번, 31번 없고, 33번이 제수가 되네요. 그리고 없고 45번이 제수가 됩니다. 자, 로또박에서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수가 제수가 돼요. 그렇게 되면은 13수가 남네요. 13수. 조합하기 딱 좋아요. 필출이 됩니다. 자, 여기서는 이제 14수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퐁당수 보시는 분은 퐁당수 꼭 보시고, 이거 포함하면 15수가 되는 건데, 이거 일단은 나와 있는 숫자만 보면 14수예요. 그리고 로또박은 제수 시키면 13수 최대한 압축시켰습니다. 자, 그럼 남는 번호가 뭘까요? 당연히 7번, 12번, 17번, 20번, 22번, 26번, 28번, 32번, 38번, 41번, 42, 43, 44. 자, 이렇게 되면 40번대와 20번대가 살아나는 거예요. 여기는 제수가 이제 깨지니까. 그러면 어제까지만 해도 20번대가 제수였는데 전체적인 흐름에서는 이 두 구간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 그렇다면 여러분 만약에 고정수를 잡는다면 20번대와 40번대에서 잡으세요. 자, 20번대와 40번대에서 고정수 한 수 또는 두 수 넣고 가시길 추천드립니다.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거예요. 이제 로또박도 이제 어느 정도 맞아서 육수가 나올 때가 됐어요. 여기서 이제 자료에서 육수가 나올 때 됐어요. 그래서 일단 20번대, 40번대 강력하게 고정수 찾아서 놓고 반자동이나 풀자동 하시기 바랍니다.
자, 909회 종합편 여기까지 분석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또 뵐게요. Thank you.